안녕하세요. 백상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10월 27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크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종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22장 26절부터 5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제 다윗의 찬송시에 이어지는 뒷부분입니다. 다윗이 한평생 살면서 아마도 중년을 지나 노년 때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신의 삶의 많은 위기와 원수로부터의 공격과 환난을 다 지나고 나서 자신의 삶을 뒤돌아 생각해보니 나의 삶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셨구나라는 고백과 간증을 하나님을 향한 찬송으로 담고 있는 것이 어제와 오늘의 본문의 다윗의 시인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다윗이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야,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해주셨구나 하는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에 주옥같이 아름다운 표현으로 자신의 삶을 고백하고 있는 다윗의 시구절, 이 고백의 한 구절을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34절과 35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죠. 나의 발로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본문에 있는 이야기 뭡니까? 암사슴처럼 하나님이 나의 발을 잘 세워주셔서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신다. 높은 곳을 다니게 하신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높은 곳은 어디입니까? 내가 일반적으로 살고 있는 그저 평범한 중간적인 삶이 아니라 이 중간적이고 평범한 일상의 삶을 훨씬 뛰어넘어 자신의 최대치를 발휘하여 최대치의 인생을 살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에 이것을 암사슴에 비유하고 있는데요. 사슴은 초식동물 아닙니까? 들판에 있는 풀을 먹는 짐승들입니다. 그러나 들판에, 낮은 들판에, 넓은 들판에, 풀이 많은 들판에서 안전하게 풀을 먹고 있을 뿐만 아니라 때에 따라서 암사슴이 들판을 벗어나 돌산을 뛰어오르기 시작하고 돌산의 높은 데까지 뛰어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낮은 풀에서는 풀이 많고 생활하기 편리할지 모르지만 그곳에는 야생짐승과 사슴을 노리는 늑대와 이리 하이에나가 또 있는 것입니다. 낮은 곳에서는 위험천만한 것입니다. 먹을 것은 많으나 동시에 적들도 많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적들이, 포식자가 감히 찾아올 수 없을 만한 절벽 위에, 바위 위에, 높은 바위산 위에 올라가면 그곳에는 대적도 없는 것입니다. 나 스스로 감당하기 어렵지만 하나님이 내게 능력 주시고 내게 능력 주시는 예수 안에서 나 자신에 있는 최대치를 발휘하게 하시는 분. 그래서 대적이 없는 높은 산, 나의 가장 높은 곳에 오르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의 삶이 어땠습니까? 그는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수없이 많은 위기를 겪었던 사람입니다. 그가 청년의 시절에 골리앗 앞에 서야 했었습니다. 그는 골리앗을 대적하면서 전쟁에 한 번도 나간 적이 없었으나 거대한 장수 골리앗을 쓰러뜨렸습니다. 그 전 어린 시절은 어땠습니까? 양을 칠 때 늑대와 사자 포식자가 양을 잡으러 달려들면 그는 사자의 수염을 잡아당기면서 곰과 싸우고 늑대와 싸우고 사자와 싸워서 양들을 지켜냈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일반 소년이 감당할 수 없는 것이고 청년이 감당할 수 없는 위기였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어서 다윗으로 하여금 자신의 최대치 역량을 발휘하여 위기를 극복하고 성공과 승리를 얻어낼 수 있게 할 수 있도록 하였던 것입니다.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 비결은 첫 번째, 하나님을 바라보고 위기 앞에서 두려움 없는 도전을 하였다고 표현합니다. 하였다고 말합니다. 그렇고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느냐면요. 30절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들어보죠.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적진에 들어가면 죽는 건데, 위기 속에 던져지면 죽는 건데 다윗은 그 적진 한복판을 달려간다고 말했습니다. 위기를 두려워하지 않고 위기 속으로 들어갔다는 것이죠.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뢰하고 내가 주님을 의지하였기 때문에 적진 한복판에 들어가고 적들이 살고 있는 성벽을 뛰어넘어 그 속으로 들어갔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그리스도 안에서 최대치의 삶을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첫째는 도전정신인 것입니다. 두려움 없는 도전정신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위기는 변하여 기회가 될 것이고 이 기회야말로 우리 자신의 역량을 크게 만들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힘을 감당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때라고 믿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큰 역량을 발휘하고 하나님의 큰 기적을 경험할 수 있었을 때에는 가장 위기가 많았던 광야 시절이었습니다. 광야 시절에는 성벽이 없었고 적이 침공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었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광야를 지났기 때문에 그들은 광야 시절에서 하늘로부터 공급하는 만나를 맛보고 하나님의 직접적인 도우심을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위기가 온다면 그 위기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새로운 인생을 열어가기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기회인 줄로 믿고 적진을 달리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적의 성벽을 뛰어넘어 적진 속으로 들어가는 도전 정신을 갖기를 축원하는 것입니다. 아울러 두 번째, 다윗은 본문에서 두 번째 말하고 있는 것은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으로부터 지식을 배우고 새로운 통찰력을 배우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자 하는 배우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높은 곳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세우신다고 말을 했는데요. 본문에 보면 35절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34절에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하고 이어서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주님께서 자신의 손을 가르쳐 주신다는 것이죠. 새로운 지식을 배우는 것입니다. 내가 못했던 일을 할 수 있도록 배우는 것입니다. 지금은 못하지만, 지금은 이 위기를 내가 헤쳐나갈 길이 없지만 주님 나를 가르쳐 주십시오. 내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위기입니다. 내가 늘 실패했던 그런 위기가 또 찾아왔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새로운 돌파구를 주십시오. 새로운 방법을 알려주십시오. 제가 주님 주신 새로운 길을 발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기도하면서 주님으로부터 배우는 것입니다. 새로운 지혜와 기술을 장착하고 또 한 번 시도해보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다윗이 말하고 있는 바, 주께서 내 손을 가르쳐서 내가 싸우게 해주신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일에 도전하시면서 주님 여러분에게 새로운 것을 가르쳐 주도록 구하십시오. 주님 여러분에게 지혜를 주시고 아이디어를 주시고 돌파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해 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자신의 최대치를 향하여 도전하는 것입니다. 감당할 수 없는 것을 감당하고자 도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활은 대나무로 되어 있어야 하는데요. 대나무가 아니라 놋으로 만든 활입니다. 휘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힘을 주시면 이 쇠로 만든 놋으로 만든 활도 당겨져서 강력한 힘을 내는 무기가 되어서 적을 관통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형제자매 여러분, 익숙한 대나무 화살보다 한 번도 경험해 본 적 없는 놋화살이랄지라도 주님이 여러분 손에 쥐어주시고 주님이 여러분을 단련시키셔서 가르쳐주시고 인도해 주시면 여러분은 강력한 놋활의 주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새로운 무기를 주시도록, 새로운 지혜를 주시도록, 새로운 기술과 통찰력을 주시도록 기도하십시오. 경험해보지 못한 놋활이 여러분 인생의 최고의 여러분의 무기가 되고 여러분의 기술이 되어서 이 세상을 헤쳐나가는 최고의 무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다윗의 삶이었습니다. 다윗은 한 번도 안일하게 그 인생을 살아본 적이 없습니다. 다윗은 한 번도 평안하게 발 뻗고 자본 적이 없습니다. 수없이 많은 위기, 경험해보지 못한 위기가 생길 때마다 주님, 나를 가르쳐서 놋화를 담기게 해주십시오. 나로 나의 높은 곳에 거하게 해주십시오. 지금 있는 곳보다 더 높은 곳에 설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면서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하였던 것이죠. 여러분의 삶에도 주님과 함께 하심으로 새로운 도전하고 그 속에서 새로운 놋화를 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얻게 되어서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장, 새로운 영토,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선물로 하루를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오늘 하루 사는 동안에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어려움과 위기를 만나게 된다면, 만날지라도 주님을 의지하면서 적진을 달려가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놋화살을 담겨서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를 이뤄낼 수 있는 그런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앞에 태산 같은 위기와 고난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돌파할 수 있는 믿음의 용기와 확신을 갖도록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